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30 Minutes Mission 스피나티오 나이트 타입 보는 시간입니다. 제목 읽다가 헷갈릴 뻔했습니다. 기사 사양이라고 써있는 줄 알았는데 나이트 사양이라고 써있어요. 영문으로 나이트 타입입니다. 이 30mm, 30 Minutes Missions인데 제가 이야기할 때 간단하게 30mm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. 어쨌든 이 30mm 계열이 타이틀을 직관적으로 쓰고 있는데도 별로 직관적이지가 않아서 그렇습니다. 나이트 사양입니다. 기사 사양이라고 하면 그게 더 직관적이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품 자체는 스피나티오 소체를 기사 갑주를 입혀 놓았는데요. 이 기사 갑주가 프레임암즈걸이나 30ms 얼굴 디자인 같은 거 하신 그 유명한 걸즈 앤 판처의 캐릭터 디자인 원안이신 시마다 후미카네 선생님의 SF 디자인이에요. 대단하죠? <laughs> 그래서 좀 주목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키트입니다. 시마다 후미카네 로봇이라니. 디자인이 잘 되어 있어요. 깔끔하게. 애초에 프레임암즈 걸 같은 데서도 무장 같은 것들 디자인 보면 뭔가 굉장히 노련한 <laughs> 디자인을 하고 계시거든요. 뭔가 면이나 곡선 조합이 단조롭지 않으면서도 잘 어울려지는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턴테이블을 돌리면서 구석에다 놓는 과오를 저지르고 있습니다. 얼굴 부분 보면 헤드 바이저가 있어요. 그게 전개도 되고요. 지금 전개된 상태인데 그거부터 볼게요. 자, 이 부분이 지금 열린 상태고 이걸 슬라이드식으로 내리면 이렇게 닫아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이마에 있는 이 구멍을 통해서 보고 있다는 설정이겠죠. 먹선을 넣으면 중앙 부분까지 진하게 안 들어가니까 지금은 막 슬릿처럼 안 보이고 패널 라인처럼, 그 사각형 패널 라인처럼 보이지만 원래는 여기가 뚫려 있는 설정일 겁니다.
열면 이렇게 되고, 이게 기믹으로 열린다기보다는 꽂아놓은 이 상태로 꽂는 위치를 바꾸는 그런 느낌이에요. 길다란 구멍 하나에서 아래쪽에 치우치게 꽂으면 닫히고 위에 치우치게 꽂으면 열리는 방식입니다. 눈 자체는 푸른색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. 턱 부분 뾰족하게 생겼고요. 이걸 전부 뜯으면 안쪽에 그 흔한 소체가 들어있는 거죠. 이거 매뉴얼이 재밌는데요. 보통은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? 그런데 진짜 간단하게 축약본이 있어요. 여기에 소체 만드는 매뉴얼이 있습니다. 이 페이지 안에 전부 다 넣어 놓았습니다. 이게 직접 안 만들어 보고 이것만 보면 그게 무슨 소린가 <laughs> 싶긴 할 것 같기도 한데, 여기에 파츠 번호 같은 것도 다 일단 조립이 완성된 상태의 파츠 번호만 써놓은 거죠. 그런데 이 안쪽 자세한 설명서에는 이렇게 오른쪽 왼쪽이 나누어져 있고 앞뒤가 나누어져 있고 이걸 전부 쓰고 있잖아요. 끼우는 방향 화살표까지 넣고. 그런데 그걸 여기에서 그거 볼 필요 없이 전부 만들어 놓은 상태로 번호만 매겨 놓은 이런 매뉴얼을 하나 더 넣어 놓았습니다. 이게 여러 개 만들다 보면 그 형태를 좀 암기하게 되기 때문에 이게 더 편해요. 거기에 신규 조형인 외장을 끼워서 완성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, 파츠 해설에서 장갑 부분 보면 이렇게죠. D1, D2가 추가된 거죠. D1, D2하고 D3는 그 색상 보라색 파츠, 이렇게 3장. 조립을 하면 안쪽에 이건 스피나티오 칼집 꽂아 놨었던 그게 중복 그 러너에서 남고, 볼 조인트의 볼 부분 남고, 편손하고, 편손은 양손 다 있죠. 그리고 칼을 잡을 때 그 손목을 기울이는 오른손 파츠, 이게 들어있습니다. 전부 사용할 수 있는 파츠고요. 그리고 소체 상태에서 어깨 관절을 좁혀놓은 이 프레임이죠. 이 외장을 안 끼웠을 때 이걸 쓸 수 있는데, 기본적으로는 외장을 만드니까 필요가 없는 파츠입니다.
남는 파츠 중에 쓰는 건 꺾인 손 정도겠네요. 그 다음 지금 끼워 놓지 않은 게 쉴드 손잡이, 이게 전부 모든 파츠 구성입니다. 등에다 지금 장비하고 있죠. 이걸 빼면 쉴드에 대형 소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, 이걸 이렇게 해서 손에 쥐어줄 수도 있고, 다음 이쪽에도 끼우고, 여기에 3mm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칼을 허리에도 끼울 수 있어요. 너무 대형이라서 약간 <laughs> 길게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해도 됩니다. 그리고 이거 러너가 좀 눌려서, 박스 안에서 눌려서 이게 <laughs> 묘하게 좀 휘어 있습니다. 그 검 중에 이렇게 꺾여 있는 칼 있잖아요. 플랑베르주가 검 종류 이름인지 그렇게 된 검 중에 하나 이름인지 모르겠는데요. 그런 거를 좀 연상시키는 휘어진 상태로 들어있으니까 <laughs> 이거 드라이기를 멀리서 좀 열을 가해서 펴든지 따뜻한 물에 넣어서 펴든지, 펼 때는 손으로 이걸 펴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열을 가하면 원래 사출기에서 튀어나온 그 형태로 돌아가거든요. 그러니까 천천히 좀 여유를 가지고 피면 됩니다. 뒤에 달린 이거가 돌아가고요. 축으로 끼워 놓았으니까. 나머지는 막 비슷합니다. 목 부분이 아래쪽 C형이고 위에 볼 조인트고, 그리고 어깨 부분 장갑이 이렇게 따로 뺄 수 있고, 관절 이중 아니죠. 단일축으로 많이 올라가는 구조고, 색깔이 좀 짙게 나왔어요. 은색이 보통 반다이의 실버 사출이 아니고 대단히 좀 짙게 나와 있습니다. 어둑칙칙합니다. 보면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보다는 투박해 보여요. weld line이 있더라도 밝은 성형색 쪽이 나왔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 허리 볼 조인트고 아래쪽은 축 들어있고요. 이것도 볼 조인트이긴 하죠. 그 축을 볼 조인트를 사용해서 축처럼 돌릴 수 있게 되어 있고, 사이드 스커트가 약간 가동성에 제약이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파츠에다 끼워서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끼우잖아요. 그러니까 더 움직이기가 좀 어려운 거죠. 금방 부딪히는. 그런데 이렇게 젖힐 수 있는 건 좋습니다. 젖히면 다리를 쭉 펼 수도 있고, 고관절 이동 기믹이 있고요.
아주 심플한 판 형태가 이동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, 베이스 끼우는 구멍도 있고, 허벅지 부분이 여기도 볼 조인트를 쓰죠. 그래서 비틀거나 꺾어 놓거나 할 수도 있고, 단순히 돌아가는 것만이 아니라 건프라도 이 구조는 채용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이걸 꺾을 수 있는 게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 그냥 돌아가는 것보다. 무릎 이중관절 C형 커버를 끼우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그렇지만 여기에 접합선이 그 커버 끼워 놓은 상태로 생기니까 그걸 완성도 높게 마무리 지으려면 저런 부분 수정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반다이 나름의 가이드를 좀 제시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로서는 답이 잘 안 보이네요. 그 다음 여기 C형 발목이고 아래쪽 볼 조인트 발목, 그리고 발바닥에도 구멍이 있습니다. 꺾은 손으로 한번 끼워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내려놓은 상태로 검을 쥘 수 있고, 여러 가지 포즈를 취할 수 있겠지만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, 여러 대 놓으면 꽤 멋있을 것 같죠. 그 다음에는 전형적이라고 하면 전형적이지만 이런 정도의 포즈. 생동감 있고 좋습니다. 좀 스키니한 체형이잖아요. 그게 마이너스이면서도 포즈 잡을 때는 또 플러스인 그런 게 있습니다. 볼륨이 좀 있는 기사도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중량감 있어 보이는 걸로. 철퇴 같은 거 들고 있으면 좋겠죠. 이런 키트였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크기 비교는 이걸로 해볼게요. 스피나티아죠. 스피나티아 이쪽은 나이트나 이런 게 아니라 펜서 타입이잖아요. 이때는 기사를 만들 생각이 없었나 봐요. 그래서 그 칼 이름을 그냥 붙여서 펜서 타입입니다. 이런 방식으로 이름을 지으면 이쪽은 츠바이 핸더 타입이 되는 건가? 잘 알 수가 없습니다. 규칙성을.
이런 식으로 머리 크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별로 안 어울리죠. 같은 세력이라는 설정이거든요. 그 맥시온 군인가 하는 그 외계 침략군이 어떤 지구의 데이터베이스를 훑어보고서 만들어낸 병기라는 그런 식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 설정까지는 <laughs> 정확하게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시행착오가 있는 거겠죠. 그들도 <laughs> 지구를 정복하는 일도 꽤 어려운 일이니까요. 그렇게 해서 멋있게 만들어진 이 키트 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. 무릎 안자 같은 것도요 되기는 됩니다. 프론트 아머도요 이렇게 가동이 되고요. 뭔가 덧붙이는 듯한 주섬주섬 보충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바이.